그대의 길은 어디로 향하는가? 대한민국 서울의 중심. 다채로운 기회로 이어진 이 길에서 그대의 꿈은 차차 현실이 된다. 이곳은 역사의 소명에 응답했던 고귀한 길. 국가의 운명을 바꾼 혁신이자 무수한 여성 리더들이 영혼을 바쳐온 길. 경계도 제약도 없는 이 길은 학문과 기술, 우리와 세계, 오늘과 내일을 연결한다. 학교 밖까지 드넓게 펼쳐진 캠퍼스. 그대가 원한다면 무엇이든 도전하라. 그 끝이 어디인지 한계를 시험하라. 마침내 이 길은 새로운 세상과 이어져 더 큰 미래로 그대를 안내할 테니. 그러니 이것은 평범한 길이 아니다. 모두가 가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걸을 수는 없는 길. 그대만을 위한 로얄로드. 그대의 숙명.